어, 이제 들어오시죠.
들어오세요. 들어가세요 그냥.
그럴까요? 네, 되시죠.
아니 일부러 예?
하시면 되시죠.
어, 상관없어요. 들어가세요.
뒷모습만 보세요.
이한영 선생님. 이한영 선생님.
네, 어, 명언 아니. 아니요, 상관없어요. 아니요. 예. 아무데나 주세요. 어, 여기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 이쪽으로 쭉 가서 파킹 가시면 됩니다.
휴지가
어, 저 휴지요. 여자
여기 손 닦는 거요?
여자 화장실에 있어요.
손 닦는 거는 저기가.
여자 화장실에 있는데.
예.
아, 네, 이리 오십시오.
분들은 거의 다 서로 다 또 애착을 갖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저희 집 식구가 이쪽 방송에 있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어떻게 소리의 전달 매체로서 또 소리가 갖고 있는 진솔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는 것이 어, 또 물론 잘하고 계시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더 신뢰하고.
선배님도 할머니 있고 못 나간 건 할 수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갖고 김수희 씨 노래도 일 절 못 나갈 거예요.
달라고 했나? 그래서 혹시 값. 여, 여기, 여기가 한국인 줄 알아? 떡 먹는 사람이 어딨어? 떡값이라니. 떡 먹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해요. 완전히 떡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너야? 네가 떡값 달라고 했니?
저 아니.
달라고 했어?
아, 아니에요. 난 떡떡 싫어해요. 사실은 김윤정 씨가.
어머머, 왜 나를 끌어들여요? 불귀신처럼. 어, 난 아니에요. 저기 김병규 씨가 그런 얘기를 꺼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옳지. 항상 김병규 자네가 회사에 대해서 불만이 많더구만.
그래요. 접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다들 떡값을 달라고 요구하자고 하는 걸 제가 말렸습니다. 사장님, 나 이뻐.
음. 얼굴이요?
아니요.
내일이 크리스마스라서.
하나만 더 주고.
삼성냉동 대표 브라이언 어려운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내년은 보람찬 한 해가 되시고 최선을 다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새해 복
여기는 여기는 하여간 여기 어딘지 나도 잘 모르는 것이었던 것이었다.
음, 여기가 어디지요? 여기가 어디지요?
문쉐도우였구나. 나도 문쉐도우에서 눈썹 하기로 했는데 한 발 늦었네.
저, 저희
기회는 딱 한.
그리고 항상 좋은 음악, 좋은 노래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거기까지 안 갈 텐데. 거기까지 안 가요.
어, 냄새 붙이세요. 냄새요. 어, 한재수 선생님.
Sponsors for always being there and supporting us with love. And now we'll start the Radio Korea's fifth anniversary celebration.
지곡이었습니다. 정식 지곡이었습니다. 이어서 에이미 처치의 레나드 잭슨 목사님의 기도가 있으시겠습니다.
To congratulate Radio Korea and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here in Los Angeles. Let us pray. Father God, most merciful creator of all mankind, the music of this station, that it may enrich their lives.
일월 십팔일에 저희 첫 시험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월 이일에 정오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루 여섯 시간 방송을 시작으로 저희가 정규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딱 오 년 전, 아, 정확하게 오 년 전 오늘입니다. 이 명예의 전당에 지금 그 이 테이프가 보관이 되고 있는데요. 아, 이 미국에서 이 영어와 방송 이 세 가지의 외국어 그 다음으로 첫 번째 저희가 이 외국어 방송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테이프가 지금 영구 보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저희 라디오 코리아는 아, 여섯 시간, 그 다음에 열한 시간, 그 다음에 열두 시간, 그 다음에 열세 시간으로 방송을 쭉 연장을 해왔습니다.
말씀하시다시피 라디오 코리아는 불과 오 년 만에 저희 교민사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방송국으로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라디오 코리아가 장사한 지 엊그제
듣겠습니다.
We now have a word from the owner of the Los Angeles Dodgers, Mister Peter O'Malley.
Thank you very much. I've been fortunate to come each year to these celebrations, and every year the party gets larger and more beautiful and more successful, and that makes me feel very dear celebration party. We appreciate the fact that our games are brought together. Thank you all very, very much.
Mister O'Malley, just a minute, please. Um, the player 박찬호 is here. Why don't you 오 주년을 기념해주는 이 자리에 함께 자리했습니다. 구단주 피터 오말리 씨와 박찬호 선수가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납니다.
This young man has just arrived from Korea. He's been in the United States about two weeks. He'll go with the Dodgers to Vero Beach, Florida very, very soon.
안녕하십니까. 어, 먼저 라디오 코리아 오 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지난 엘에이 폭동 때 정말 많은, 어, 교민들에게 도움을 주셨다는 말씀 많이 들었고 이번에 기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엘에이 다저스 피터 오말리.
Uh, for your support for the police department, and it is an honor to be with you uh, this evening to celebrate.
아, 벌써 오 년이 됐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은 라디오 코리아가 아, 이만큼 성공한 거 뭐 성공했다 하는지만 저희 아마 내부에서는 그런 것보다는 아, 전부 열심히 우리 이런 영광이 있었다는 건 아마 우리 라디오 코리아 가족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음이 아마 이 부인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 우리 방송국 제작국의 전국 제작팀 원창호 국장을 비롯해서 그리고 최 전무님 그리고 또 이들의 살림을 뒷바라지했던 총 언론사가 있지만 그중에 우리는 교포의 방송이고 교포에 의한 방송이고 순수 교포 자본의 방송으로서 교포장, 어, 방송의 해야 될 일을 언제든지 찾아서 해나가는 그런 방송이 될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영업부의 박헌수 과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지 하면 합니다.
네, 소...
And now, Achievement Awards will be presented to the employees of Radio Korea.
하나, 이번에 창사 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제일 회 이민문학
Say hi. Hi.
어, 왔어.
야, 나도 출연 좀 하자. 나 이거 찍느라고 나오질 못했잖아.
거울에.
어, 거울에. Hi.
그다가 사진 캐물에 나올 거다.
아,
어떻게 밥 먹을 사람? 내가 사진 해주는 사진 찍을 줄 알아.
그랬어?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민문학상 수상자 여러분들.
네, 지금 저희 라디오코리아 창사 오 주년을 맞이해서 오 단으로 만들어진 케이크에 어, 이장희 사장 무대에 있는 생일 케이크를 중심으로 라디오코리아 직원들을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중심으로 모여주시고 또 내빈들께서도 어, 생일 케이크 중
대통령에게 요청했습니다.
여기 쓰고 위에 의자 놓고 그 위에 올라서는 거야. 그러면 네 다리 된다고. 다 돼.
예,
의자 더 갖고 아니에요. 그다음에 여기 다 보세요.
뒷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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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줄.
미스 라디오 코리아 선발대회야.
참가번호 일 번.
지금 옷고름 지금.